십이월 육일 어, 화요일 수요일 시간이 십이월 육일 수요일. 아, 철새들이 난리 브루스 윌리스. 이제 수원 병점 이쪽 그 인근으로 해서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. 네. 전기줄에 그냥 날 그냥 막 뭐 바글바글해요. 막 세계들 말이죠. 똥 싸고 말이죠. 다 자, 삶의 터전의 일부이고 이들도 살아가는 우리 네, 씹새 짭새 네, 뭐 별의별 새들 많지 않습니까? 자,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부작 사부작 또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한번 해봅니다. 우리 마음이는 저긴가 어딘가에서 뛰고 있는데 저를 못 찾나요? 음, 오네요. 어딘가 달려서 오겠죠. 한번 기다려볼까요? 헤이! 마마! 자, 뭐 불러도 대답 없는, 네, 우리 마음씨는 김종서의 대답 없는 너. 네, 아침부터 슬픈 노래 들을 순 없잖아요. 네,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딸랑딸랑. 네, 하루하루가 선물이기 때문에 내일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다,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아둥바둥, 네, 악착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왕이면 뭐 즐겁게 지내야지만 또 그렇다고 깝사대기 치면 또 기가 막히게 또 자빠집니다. 걸어가다가 이제 즐거워가지고 눈을 날라 이제 하다가 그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자유로운 새처럼. 여기 물이 <clears throat> 콸콸콸콸 이제 저수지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? 음, 비가 많이 오면 이제 이쪽으로 물이 많이 쌓일 텐데.